우리가 다시금 회복되기 위해서는 누구에게 가야 된다고요? 예수님께 나아가야 돼요. 안타깝게도 우리의 조상 아담이 보여줬잖아요. 그가 죄를 지었을 때에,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죄를 지었을 때에 그들이 숨었어요. 나는 부정해. 나는 창피해. 자신을 숨기고 그렇게 숨었을 때에 누가 찾아오시죠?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세요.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왜 부르셨을까요? 아담은 무서웠어요. 주님이 날 찾으시면 날 혼내시겠지. 주님이 날 찾으시면 나에게 심판하시겠지. 먹으면 죽는다고 그랬는데 정말 나 죽이시는 거 아니야? 두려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 심판하려고 부르신 거 아니에요. 아담을 구원하기 위해서 부르셨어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